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이재명 의원이 인천 계양산 야외 공연장에서 지지자들과 만남의 자리에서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억압적 표현을 한다고 해서 상대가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 오히려 반발심만 높아진다. 과도한 표현은 공격의 빌미가 된다. 표현을 포지티브하게 우리 개딸 여러분이 정말 잘하는 게 그런 거 아니냐라며 우리 지지자들을 향해 품격 있는 비판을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격한 표현, 거친 표현, 억압적 행동 이런 것들이 최근에 문제가 된다. 우리의 목표를 완성하는데 도움이 안 된다. 어린아이들도 억압하면 반발한다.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에게 억압적 표현을 하는 것이 과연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그런 오해를 받지 않게 고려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이른바 수박이라고 불리는 의원들에게 우리 지지자분들 중 일부가 다소 거친 메시지를 보낸 것에 대해서 릴렉스 하자는 취지입니다. 그런데 누군들 그렇게 하고 싶겠습니까? 누군들 욕하고 비판하고 싶겠습니까? 물론 그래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오죽하면 오죽하면 그랬겠습니까? 저는 말입니다. 차라리 고상한 척 욕설 안 하면서 미소 지으면서 능구렁이처럼 내 편인 척 하면서 자기 편 등에 칼을 꽂고 내부에서 총질하는 그런 자들보다는 차라리 거친 말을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개혁에 더 앞장서는 자들이 더 좋고 적폐들과 거친 말로 전투를 치르는 그런 정치인이 더 낫다고 생각하고 의리 있는 그런 정치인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욕한다고 나아지지는 않겠죠. 그런다고 품격 있게 설득한다고 해서 나아질 자들도 아닙니다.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이미 민주당의 가치와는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그런 자들에게 제 아무리 좋은 말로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낸다 해서 지지자들의 마음을 보낸다 해서 과연 그들이 변할까요? 그들은 이미 지지자들은 처음부터 눈에도 없었던 자들입니다. 오로지 자기 이익과 이해관계에 의해 움직이는 그야말로 정치를 위한 정치를 하는 그러한 자들일 뿐인 것이죠. 언젠가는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또한 이재명 의원은 전당대회 룰을 의식한 듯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나라의 주인은 국민, 정당의 주인은 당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당에서는 당원 의사가 제대로 관철되는 것이 중요하다. 정당의 주인은 당원, 나라의 주인은 국민, 너무 당연한 원칙이 관철되지 않는다는 것은 문제다. 당직은 당원에게, 공직은 국민에게, 그것이 큰 원칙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원의 의사가 제대로 관철되고 당원이 단단한 정당이 진정한 민주정당이고 민주정당이 제대로 자리 잡아야 민주국가가 작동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당대표 선거에 일반 국민들의 여론조사 비중을 높이자는 당내 일각의 목소리에 선을 그은 발언으로 해석이 됩니다. 당연한 말씀이죠. 민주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일반 국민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국임당의 주인은 국임당 당원들이죠. 나머지 국민들은 때에 따라 또는 상황에 따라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뿐이지 그들이 이당 저당 당권 선거에 감나라 배나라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민주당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당원이 주인이어야 하는데 선거에서 패했다고 지지율 좀 하락했다고 민주당 사람도 아닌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여론을 살피는 것, 이런 것들이 저는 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이 명확한 노선과 가치를 가지고 민생을 챙기고 개혁에 앞장을 서면 나머지 국민들은 알아서 민주당의 손을 들어줍니다. 그런데 꼭 못난이 마냥 자존감 떨어진 사람 마냥 이렇게 저렇게 갈피를 못 잡고 있으니 더더욱 자중질환에 빠지는 것입니다. 좌고우면하지 말고 계획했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면 되는데 꼭 기레기들과 적폐들의 힘에 밀려서 갈피를 못 잡는 이 수박들 때문에 그동안 민주당이 계속해서 패한 것입니다. 여기서 또다시 정신 못 차리면 그때는 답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재명 의원 중심으로 민주당이 다시 일어서야 한다는 주장이 지지자들 사이에서 대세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재명만 보고 갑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하라면 그렇게 따르겠습니다. 대신에 이재명 의원도 지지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지지자들의 요구대로 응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민주당도 살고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 때문이죠. 자, 한편 윤석열과 국임당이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과 한상혁 방통위원장에게 사퇴 압박을 강행한 데 대해서 오늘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이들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권 위원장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대한민국은 법치국가다. 법의 정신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법률에 정해진 공직자의 임기를 두고 거친 말이 오가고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쳐드리는 상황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 권익위는 법률에 따른 대한민국의 부패방지 총괄기관이자 국민의 권익을 구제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이다. 제 거취에 대해서는 법률이 정한 국민 권익 보호라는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면서 법과 원칙을 고민하고 국민들의 말씀을 차분히 경청하면서 대한민국과 국민들에게 가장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찾겠다라며 끝까지 임기를 지킬 것을 시사했습니다. 윤석열의 사퇴 압박을 정면으로 후려친 겁니다. 사실 윤석열과 권성동의 사퇴 압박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명백한 직권남용이자 사퇴 종용으로 수사 대상이 되어야 할 그런 사안입니다.
민주당에서도 이 두 사람의 사퇴를 종용한 이 윤석열을 향해서 당신이 말한 공정과 상식에 위배된다며 공세를 퍼붓습니다. 조승연 부대변인은 박근혜의 문체부 사직 강요 사건을 수사해 직권남용죄로 처벌받게 했던 그 검사가 바로 윤석열이다. 그랬던 자가 이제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서슴없이 사직을 강요하는가? 남이 하면 적폐고 본인이 하면 정의인가? 윤석열식 정의와 공정의 그 실체를 모르겠다. 윤석열의 사전에 내로남불이라는 단어가 있는지 참으로 궁금하다라고 직격했습니다. 글쎄요, 내로남불이 뭔지도 모를 겁니다. 그런 걸 안다라면 골프를 같이 친다는 그 절친한 친구 아들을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사적인 채용을 안 했겠지요. 말 그대로 가족 같은 사이라서 그런 일을 한 것이겠지요. 현재 윤석열 친구 아들 황모 씨 시민사회수석실 행정관으로 청년 정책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에게 청년 정책에 대한 전문성은 과연 있는 것일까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황모 씨, 양정철 민주연구원장의 수행과 운전 담당 인턴 직원이었다는 사실이 지난 2월에 경향신문 보도로 알려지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양정철과 윤석열, 황모 사장도 서로 잘 아는 사이가 아닐런지 갑자기 의구심이 강하게 생기면서 다양한 상상력이 발동이 됩니다. 여튼 이렇듯 수행비서로 일한 적은 있지만 청년 정책에 대해서는 그 어떤 전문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다 할 경력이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윤석열 측의 해명도 설득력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공개 사적 채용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다른 사람도 아닌 윤석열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공정과 상식을 떠들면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수사하고 표창장 하나로 불공정 프레임을 씌우며 조국 전 장관 가족을 멸문지화했던 자가 특혜를 준다? 그렇다면 내로남불 역풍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안 했냐고 떠들었는데 말투나 단어 선택 능력도 수준 이하입니다. 니들도 했으니 나도 할 거야 라고 말할 것이면 애초부터 공정과 상식이라는 배설을 토했으면 안 됐죠. 젊은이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공개 사과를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청년들의 박탈감이 갈수록 더 커지고 있는 현실 앞에 친구 아들이라니요, 작은 엄마라니요, 삼촌이라니요. 문재인 정부 때 불공정하다고 떠들던 그때 그 청년들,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떠드는지 한번 지켜볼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